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저한테 뭐 질문도 많이 하시고 굉장히 궁금하시는, 제일 궁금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모아봤습니다. 한번 어느 정도의 이제 뭐 수익이 되는지 한번 이렇게 꾸준하게 이제 이제 이렇게 수입이 생기는 족족 이제 이렇게 하여튼 뭐 생기면은 무조건 이제 이렇게 지갑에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수입이 생기면은. 그래서 이렇게 뭐 지갑 접히지도 안 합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일자로, 원래 이제 이게 접는 지갑인데 일자로 이제 이렇게 무조건 생기면, 무조건 뭐 이렇게 수입이 생기면은 안 쓰고, 한번 이렇게 콘텐츠를 위해서 도대체 이제 어느 정도의 수입이 발생하느냐 이걸 이제 보기 위해서 무조건 이제 이렇게 고물을 판다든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수입이 생기면 책을 판다든가 이렇게 수입이 생기면 무조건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저도 모릅니다. 이게 얼마인지 한 번도 세어본 적이 없습니다. 동전은 지금 별도입니다. 동전은 100원하고 500원 주로 많이 이렇게 나오죠. 그런 거는 또 따로 여기에 안 넣습니다. 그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예? 감안하셔야 되고, 또 여기에 뭐 변동상이 있으니까 정확한 건 아닙니다. 항상 이렇게 매달 이렇게 변동상 있고 한데, 요거는 지금 거의 뭐 제가 역가를 장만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렇게 모은 거니까, 한 달은 넘습니다. 이게 한 달 수입은 넘고 거의 두 달 수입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달 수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 수입은 뭐 절반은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일정하지 않으니까, 뭐 한 달 수입이 얼마다 이렇게 일정하지 않으니까 거의 두 달 수입이라고 보고 그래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아마도 이제 더 늘어나겠죠. 수입이, 한 달 수입이. 요거는 뭐 두 달 수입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지금 계산해 볼게요. 그래서 앞으로 수입은 뭐 예가를 샀으니까, 장만했으니까, 앞으로 이제 수입은 또 제가 다변화 시키면은 이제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초보 수준을 딱지를 약간 뗀 단계, 그렇게 보면 완전 초보는 아니고 생초보는 아니고 이제 점점 알아가는 단계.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제 제가 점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발전되죠. 그러면 이제 수입도 이제 다변화되고 여러 가지 지금 콘텐츠를 지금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기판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늘어날 겁니다. 요건 그런 거를 감안하시고 보시고요. 예, 저도 궁금합니다, 사실. 예. 이거 뭐 사실 주작으로 제가 뭐 세어보고 뭐 그런 게 절대로 아닙니다. 예. 무조건 생긴 대로 여기에 집어넣어 가지고 오늘 콘텐츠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까보는 거니까 저는 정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거의 2월 1일부터 2월 달은 짧은 달이를 감안하시고 보시고요. 예. 지금 2월달, 지금 2월달 짧은 달이니까 3월달하고, 예, 그렇게 3월 28일이니까요. 거의 뭐 두 달 아닙니까, 그죠? 예. 2월 28일, 2월 1일부터 2월 28일하고 3월 28일, 그게 두 달입니다. 예. 두 달 보시고요. 그렇게 한번 지금 까볼게요. 장갑을 좀 벗고, 지금 저 참 영광의 상처 지금 보시면 옛날 영상 보시면 검게 이제 완전히 손톱에 이제 그렇지 이제 검은 거 없어졌죠. 이제 새살이 돋아나지 않습니까? 이제 손톱이 이제 자라나가지고, 예. 영광의 상처를 안고 이렇게 뭐 했는데 한번 계산해 볼게요. 먼저 1,000원짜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예, 1,000원짜리가 이만이 됩니다. 주로 많이 이제 고물 팔려고 하면 1,000원짜리가 많이 나오죠, 이게. 1,000원짜리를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아, 두껍네요, 이거. 이게 원래 침을 좀 발라줘야 됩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아홉, 오십. 예, 55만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만하나, 만둘, 만세, 만네, 만다, 만여, 만일곱, 만일곱, 만여덟, 만아홉, 50. 아, 손에서 자꾸 빠지네. 50개, 50장 두 번. 그러면 50장, 50장 두 번이면 얼마입니까? 10만원이에요. 10만원. 아, 천짜리가 많네요. 이게 뭐 박스라든가 뭐 제가 화면에는 잘 안 나왔지만은 뭐 캔, 고철, 알루미늄, 뭐 병, 여러 가지 팝니다. 예. 병도 팔고 뭐 이 지금 영상에는 지금 뭐 박스나 고철이나 뭐 이런 신주나 이런 거 파는 거, 구리나 이런 거 파는 건 오지 그런 거 자잘한 거 파는 거는 잘 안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다 팝니다. 막 팔 수 있는 건 옷 있죠, 옷. 헌옷 노는 거 그것도 팔고요. 그 다음에 신발 이런 것도 팔고요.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하나, 오둘, 오셋, 오다, 오여, 오일곱, 오여덟, 오아홉, 육, 육하나, 육둘, 육셋, 육다, 육여, 육일곱, 육여덟, 육아홉, 칠, 칠하나, 칠둘, 칠셋, 칠넷, 칠다, 칠여, 칠일곱, 칠여덟, 칠아홉, 팔, 팔하나, 팔둘, 팔셋, 팔넷, 84개. 그러니까 요거 100장이죠. 10만원. 184장이네요. 예, 184장. 예, 184장. 잠깐만요. 제가 좀 적을 거예요. 184장. 좀 적을 거 갖고 올게요. 184장이만, 100,000원권이 1,000원이 곱하기 184장이면은 얼마죠? 얼마고? 18만 4천이, 18만 4천원. 18만 4천원. 그렇죠? 맞죠? 18만 4천원. 맞습니까? 맞네. 184만원 아니니까. 그렇다고 18,400원, 18,400원 아니니까. 맞네. 18만 4천원 맞지요? 하나 딱 놔두고요. 일단은 18만 4천원 맞습니다.
아, 또 많네요. 예, 상당하네요. 예. 모아놓으니까 대단하네. 1,000원짜리도. 자, 18만 4천원 나왔고요. 이거는 여기에 놔두고. 바람 불어가 안 날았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5,000원짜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지갑이, 예, 한 30년 정도 됐습니다. 이게 그 당시에는 백화점에서 지금 딸이 이제 선물해 주는 건데, 자, 30년까지 안 됐다. <laughs> 딸 나이를 감안하면 그 당시에 20년 정도 됐겠네. 20년. 그 당시에 뭐 중학생인가 그랬으니까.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44장. 44장입니다. 44장. 아, 이거 썰어지네. 자, 5,000원짜리가 44장입니다. 5,000원짜리가. 응? 5,000원짜리가 44장. 자, 5,000원짜리가 44장이면 얼마죠? 아, 이 계산이 이제 5,000원짜리가 계산이 제일 안 되네요. 5,000원 곱하기 44는 <clears throat> 계산이 안 되네. <clears throat> 5,000원 얼마죠? <clears throat> 40장이면 5, 4, 20, 20만원하고 4장 같으면 4장, 5,000원짜리가 4장이 2만원이죠. 맞죠? 5, 4, 20, 22만원이네. 그렇죠? 5, 4, 20, 5, 4, 20. 아, 나이 먹으니까 이제 이게 계산이 안 되네. 5, 4, 20에 20, 22만원 맞네. 22만원. 의외로 1,000원짜리가 많이 많네, 그죠? 예, 5,000원짜리보다는 22만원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원짜리를 해볼게요. 네. 만원짜리. <clears throat> 자, 바람에 날려갈 것 같은데. 자, 바람에 날려갈 것을 대비해 가지고, 잠깐만요. 이걸 한번 눌러놓고 이제 할게요. 자, 이건 굴러 떨어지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서른네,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아홉, 오, 오하나, 오둘, 오셋, 오다, 오여, 오일곱, 오여덟, 오아홉, 육, 오하나, 육둘, 육셋, 육넷, 64장. 64장이면 계산하기 제일 쉽네요. 64장. 자, 10,000원. 에이, 뭐 번지네. 64장. 응? 이건 쉽네요. 64만원. <clears throat> 장자를 다 붙이자. 64만원이요? 64만원. 예. 5만원 한 장. 5만원권 한 장이 있습니다. 5만원 한 장. 5만원 한 장은 뭐 5만원이니까. 합계. 자, 합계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합계를 계산해 볼게요. 예, 여기 적어 놓을게요, 이제. 고물, 도시, 광부, 두 달 수입. 아, 여기 자꾸 번지 써서 이게. 계산해 볼게요. 고물 도시광부 두 달 수입. 자, 18만 4천원 하고요. 계산이 이제 이게 어렵네요. 계산기 없나? 하여튼 계산해 볼게요. 어려워도. 18만 4천원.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아, 계산이 안 나오네. 참 어렵다. 40만, 40만하고 40만 4천원. 예. 40만 4천원. 적어놔야 되겠다. 잠깐만요. 계산 좀 해볼게요. 18만에 40만, 40만 4천원하고 40만 4천원하고 64만원이만. 여러분들 같이 계산해보면 제가 계산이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104만, 여기 104만, 아니, 0 3개 하고 4하고 4하고 10, 예, 104만 4천원, 104만 4천원. 예, 요거 두 개 하면 요거 하고 요거 세 가지가 104만 4천이잖아요. 맞죠? 요거 두 개 하면은 40만 4천원에서 64만원 하면은 4, 4, 1, 0, 104만 4천원 맞잖아요. 그럼 5만원 하면은, 여기에서 5만원 더 하면은 109만 4천원이에요. 109만 4천원 합계가 109만 4천원. 예. 예. 계산이 뭐 틀리면 나중에 틀렸다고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산이 좀 안 됩니다, 지금. 맞을 겁니다, 아마. 요거 두 개 하면은 <clears throat> 40만 4천원 하고, 예, 맞죠? 64만원 하면은 1044, 맞죠? 1044에서 5만원 하면 109만 4천 맞네. 네, 109만 4천원 나왔습니다. dol러 수입이. 아직까지는 뭐, 이 정도만 저는 만족합니다, 지금. <clears throat> 아직까지 지금 아주 초보 단계, 초보 딱지를 완전 뗀 단계라서, 여기는 이제 또 동전 수입이 따로, 동전 수입이, 동전은 뭐 따로 모아놨으니까 그거는 안 들어갔다고 보고 감안하시고 보시고요. <clears throat> 그것도 다만 얼마 뭐 한 몇천 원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서 뭐 사람마다 다르고 또 자기가 노력한 만큼 대가가 다 다르게 나타나고 또 얼마나 시간을 투자해서 또 저같이 이렇게 다원화시켜서 이렇게 뭐 수입을 다원화시켜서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예. 누구나 이렇게 또 수입 저보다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아주 뭐 한 달에 뭐 1, 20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겠죠. 그 자기가 어떤 식으로 하느냐, 어떻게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고 또 어떤 방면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또 다달이 매달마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평균적으로 생각하시고 또 여러분들도 이제 그렇게 감안해서 봐주셔야지 적다 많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앞으로는 저는 이거보다 더 많은 수입을 창출할 겁니다. 그 자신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주 초보 딱지를 떼는 단계고 여러 가지 이제 자원을 또 저축해 있는 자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팔아서 수입을 창출한 것이지 지금 저축해 놓은 것을 따지고 보면은 더 많은 수입이 있다고 가상 수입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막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 수입을 궁금할 때서 이렇게 오늘 한번 콘텐츠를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